그곳에 오르고 싶은 산 산지킴이 옥녀봉 333m, 지사산단, 미음산단, 큰 옥녀봉. 여기가 작은 옥녀봉입니다. 자, 저기 큰 옥녀봉 보이네. 넘어가야 되네. 될랑가 모르겠다. 이게 미음산단에서 올라왔죠. 이리 가면은 지사산단. 예. 오늘 지팡이가 오늘 큰 역할을 합니다. 자, 이리 내려가가지고 일단 큰 옥녀봉까지 가봐야 되겠나. 지금 시계가 2시가 넘었지. 2시네요, 딱. 하, 될랑가 모르겠네. 여기서는 어디로 내려가야 돼. 응. 땀 범벅했습니다. 작은 옥녀봉 해발 333m. 큰 옥녀봉이 한 30m 높더라고요. 응. 자, 옥녀봉이었습니다. 옥녀봉 해발 333m, 지사산단, 미음산단, 큰 옥녀봉 이래요.